안녕하세요. 갓피플 언박싱 TV 블로그래퍼입니다. 오늘은 더사랑 구급키트 스피디에 대해서 unboxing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요즘에는 구급키트 해가지고 더사랑이라는 업체에서 여러가지 종류를 내놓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구급 상자를 들고 다니기보다는 구급 키트 여러 종류가 되어 있는데 그 제품들을 용도에 맞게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스피디를 오늘 unboxing 해 볼 텐데요. 스피디, 좀 작고 가격도 좀 더 저렴합니다. 크기는 한 10에서 가로 이렇게 하자면 16cm, 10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겉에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면 이 안에는 지퍼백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퍼백처럼 되어 있고 이 키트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트를 꺼내면 First Aid Kit, 더사랑 구급 키트 스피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혈 소독 보호할 수 있는 장비가 들어 있습니다. 이 안에는 구성품은 보니까 이게 알코올솜 같습니다. 이 알코올솜, 이게 지혈 패드, 그리고 밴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밴드도 여러 종류가 들어있어요. 요거는 좀 큰 밴드고요. 요건 작은 밴드, 일자형 밴드죠. 그리고 요거는 관절이나 이렇게 구부러지는 곳에 무릎이나 팔꿈치, 또 힘이 있는, 움직임이 있는 곳에 붙여주는 관절 밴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5가지 구성품으로 들어있네요. 안에는 알코올솜이 2개, 2장 정도 들어있고요. 지혈 패드는 하나, 일자형 밴드도 2개, 큰 밴드 하나, 그리고 관절 밴드 하나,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이렇게 5개가 들어있어요. 5개의 구성품으로 들어있습니다. 이상으로 더사랑 구급키트 스피디의 unboxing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